정들었던 숙소에서 또 체크아웃을 합니다. 이게 매일매일 새로운 롯지를 가니까 그것 또한 설레네요. 숙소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궁금하고. 네, 이게 일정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제가 여기 고레파니까지 이틀 걸려서 온 이유가 푼힐 전망대에 올라와서 그 설산의 일출을 보기 위해서 온 거예요. 저희 최종적인 목표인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까지 가는 코스가 아니에요. 여기는 단지 그 일출을 보기 위해서 왔던 거고, 그래서 지금부터의 일정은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까지의 시작점, 그 시작점 체크 포인트까지 다시 내려가고 이동하는 게 이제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아직 안나푸르나 트레킹 코스 거기는 시작도 안 했고요. 제가 지금부터 출발해서 이틀에 걸려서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 시작점 체크 포인트에 갈 거고요. 오늘의 목표는 여기 고레파니에서부터 추일레라는 곳까지 걸어서 한 5~6시간 정도 걸립니다. 9시 52분 출발입니다. 30분째인데 너무 힘듭니다. 아니, 이 코스는 길이 너무 불분명해요. 이 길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계속 길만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엄청 힘들다가도 한 10분, 20분 쉬면은 다시 또 되돌아와요. 회복력이 남들보다는 좀 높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냥 앉을 곳을 찾는 것보다 이렇게 땅바닥에 앉아서 쉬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오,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뭐 어딜 가나 경치가 좋아서 이제 뭐 별 감흥도 없네요. 나마스테. This is very hard.
Have a rest.
Yeah.
Take a enjoy with the mountain, with the green view.
Is this a road going to what's the name?
Tadapani.
Ah, yeah, right. Pinky.
Pinky, stand up.
<laughs> 아니 씨, 여기 사람이 어떻게 사는 거야? 와, 개신기하네 진짜. 우리가 네팔 사람들 보면은 와, 얘네 진짜 그냥 뭐 슬리퍼만 신고 어떻게 이렇게 산을 잘 타지? 생각하잖아요. 반대로 외국 사람들은 와, 이 한국 애들 매운 거 어떻게 이렇게 맨날 먹지? 무슨 스트레스를 엽떡으로 풀지? 약간 이런 <laughs> 생각하지 않나? 그 나라만의 특유의 능력이 있어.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능력. 네팔인들은 특전사 산악부대에 뺨치는 이제 산악 능력. 우리나라는 매운 거 잘 먹기. 매운 거. 여기 오는 길에 등산객을 못 봤어요. 2시간 동안. 길 잘못 든 거 아니야? 진짜로? 보통 돌다 보면은 외국인 형님들 있거든요? 가이드도 있고. 외국인 한 명도 없지?
설마 길을 잘못 들진 않았겠죠? 에이, 설마. 여기 구글맵도 안 돼가지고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 요쪽하고 요쪽하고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네. 이 지날 때마다 계속 새로운 광경이 나타납니다. 산의 종류도 이게 다 달라요. 여기 안에는 모든 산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여름산, 가을산, 봄산, 동양적인 산, 서양적인 산 다 있는 것 같아요. 이 코스는 갑자기 무슨 늪지대 안개가 완전히 많고 무슨 늪지대 같이 생겼는데, 오, 나무들도 키가 엄청 큽니다. 저기 무슨 기암괴석 같은 절벽이 쫙 있고 순식간에 산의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산의 종류라고 해야 될까요? 아까는 건조한 메마른 동양적인 산이었다면 무슨 뭐 영화에서 보던 그런 산이 나왔어요 갑자기. 지금 1시간 40분째 걷다가 마을을 발견했어요. 여기 좀 쉬고 가야겠다. 밀크티 한 잔만 먹고 가야겠다. 마을 하나도 안 보이더니 그래서 좀 밀크티 좀 마시고 가야겠습니다. 아우 진짜 이게 산이 똑같은 산이면 진짜 재미가 없을 수 있는데 갈 때마다 산이 바뀌어요 계속. <laughs> 와, 여긴 또 색다른 느낌이네. 야, 아까는 무슨 늪지대 같았는데 여기는 또 이제 무슨 약간 동양적인 산인데요? 야, 쏠쏠합니다. 이거 보는 재미가 힘들긴 한데 뭐 심심하지 않고 걷게 되네요. 와, 저 네팔 현지인들은 그냥 슬리퍼에 추리닝 입고 저 무거운 걸 그냥 들고 다닙니다. 지금 4시간째 걷고 있는데, 물론 쉬는 시간 포함해서 4시간 좀 넘었는데 이제 반 왔다고 하네요. 이제 반 왔대요, 반. 오늘 코스가 가장 길기도 하고 그래서 좀 힘들 줄 알았지만 저기 무슨 마을이 보입니다. 아, 다 온 건가? 어디지? 밥 좀 먹고 가야겠다. 빵이랑 계란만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오후 3시인데 출발한 지 5시간 만에 점심 좀 먹겠습니다. Namaste. Is this Tadapani?
Yes, this is Tadapani Hall.
Wow.
How far from here to Juile? Vile?
Really?
Yeah?
You go through 1 hour, something 1 hour, half, 1 hour only.
1 hour?
Go down.
오케이. 지금 제가 여기 고레파니에서 이렇게 쭉 쭉 해서 타다파니 여기 거의 5시간 걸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3시인데 4시까지 도착을 목표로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1시간 정도만 더 이동하면 도착한다고 하니까 오늘 목표 지점까지 한번 가봅시다. 원래 여기 타다파니라는 곳에서 밥 좀 먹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3시, 시간이 조금 있으면 날이 어두워질 것 같아가지고 빨리 가서 차라리 숙소에 짐 풀고 거기서 밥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당연히 산 타는 게 힘든 건데 왜 자꾸 힘들다고 하지? 오케이, 좀 자연을 트레킹, 하이킹을 좀 즐길게요 이제부터. 가방 1kg 1kg 그 차이가 엄청나요, 요 오르막길에서는. 평지는 그렇게 상관없어요. 무겁긴 한데 평지는 제가 18kg 메고 맨날 다니잖아요. 근데 여기 오르막길이랑 비포장도로 여기는 차원이 달라요. 여기는 내리막길이니까 그냥 가자. 확실히 오르막길 대비 내리막길 또는 평지가 속도가 차이가 현저하게 납니다. 비교가 안 돼, 이 속도가. 오르막길 가면은 엄청 느려요. 가자. 내리막길이니까 막판 스퍼트 내볼게요. 가자. 조심조심 안전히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Let's move. Let's move. 보폭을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면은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Namaste. I'm very exhausted. 주일래?
Really, sir.
Okay.
Where is your destination for today?
My destination?
Yeah.
Here, 주일래.
Yes, it's our guest house.
Yeah.
You from Korea?
Yeah, how did you know?
Actually, like the face, like you know.
<laughs>
Also, and the view was good today, this morning.
Yeah.
In from Gorepani.
Yeah, I'm from Gorepani.
This is the room, sir.
Yeah.
And the shower, the restroom is here.
Okay. Yeah.
The restroom.
Okay.
And for the shower, yeah, have to put the gas here.
Yeah.
So if you want hot shower, I will arrange the gas.
Okay, okay.
Okay?
오.
Okay.
Yep.
Okay.
오, private room에다가 전경도 이렇게 밖에 나오면 바로 그냥 이런 전경이 보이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게 매일마다 롯지를 새로운 곳에서 자니까 설렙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롯지가 있을지. 근데 여기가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와이파이도 안 되고 데이터도 안 되고 서비스 없습니다. 진짜 그냥 귀향 온 것 같아요. <laughs> 어쩔 수 없죠. 하루 정도는 뭐 와이파이 데이터 없어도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진짜 심심하겠다. 아, 바퀴벌레 같은 거 봤는데 분명히. 아, 진짜 좆됐다. 아, 여기 봐봐. 이거. 야, 근데 얘는 말들이 진짜 궁금한 게 프로틴을 안 먹는데 채식주의자인데 어떻게 이렇게 근육이 빵빵하지? 그거 참 신기하단 말이죠. 어이구야, 잘 먹네.
It's not working. 60 degree.
There's spider, spider.
Spider, no problem.
Oh, I.
You scared?
Yeah.
It's no problem, spider. <laughs> See?
오.
It is still too much hot.
아, 아니 물이 너무 차가워서 2,000원 주고 핫샤워라는 걸 샀는데 가스통을 연결시켜가지고 지금 여기 안에서 불이 타고 있어. 가스레인지처럼. 이거 안전한 거 맞죠? 그리고 아 미친, 여기 거미 같은 거 개 많아가지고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거미인데. 아 진짜 씨. 그래도 따뜻한 물이 나오는 게 어디야. 일단 좀 씻어보겠습니다. 이거 안 터지나? 아니 안에서 진짜 불이 나. 이게 문제 있었으면 이미 다 터져 죽었겠지. 아니 씨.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여기 거미 개 많아요 진짜. 제가 진짜 거미를 진짜 무서워요 진짜로. 사진도 못 봐. 근데 여기 와, 말도 안 돼. 거미가 사방이 다 거미야. 보여줄게요. 아이고, 저거 팔 넓게 있는 거 저거 개 많아 진짜 여기. 그래서 아니 여기 얘 멀리서 안 보이는데 사방에서 기어다녀. 씨, 미친. 저 거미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진짜.
아니 뭐 점점 많아져. 얘네 뜨거운 걸 좋아하나? 뜨거운 걸 좋아하나? 씨, 왜 이렇게 많아? 개 많아. 지금 사방이 다 거미야. 아, 이럴 때가 지금 빨리 씻고 나가자. 빨리 씻고 나가자. 아, 다 했습니다. 여기 너무 추워. 와, 밤 되니까 너무 추워. 김 나오는 거 봐, 여기 봐봐. 보여요? 추워. 야, 왜 안 열려? 씨발, 안 열려. 저 혼자밖에 없어요. 건물이 꽤나 큰데 저 혼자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 뭔가 심심한 것 같네. 가자. 일로 와. 경치를 구경하려 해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기 건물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근처에 보통 다 마을을 형성하고 이러고 있는데, 아우, 여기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침낭을 펴고 그 위에 이불을 덮겠습니다. 여기 전기가 안 돼요. 이거 콘센트가 안 돼. 이렇게 꼽으면은 고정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전기가 안 됩니다. 젠장. 지금 8시 20분쯤인데 빨리 잘게요. 그냥 빨리 자고 일찍 일어나서 가자. 야, 이 침낭 제가 산 게 아니라 인도에서 사막 투어 그거 할 때 한국인 친구가 2명 있었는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저 선물로 줬어요. 이거 쓸 일이 없을 것 같다고. 이게 보기에는 방 같아 보이지만 사실상 단열이랑 보온 같은 개념이 아예 없어요. 그 외부 온도랑 내부 온도랑 똑같아요. 진짜 전혀. 그래가지고 겉모습만 이게 방이지 밖에서 잔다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패딩 껴입고 침낭 그리고 이불 이렇게 자야 그래도 좀 입 안 돌아가게 <laughs> 잘 수가 있습니다. 와, 매트리스가 진짜 얼음장이야. 엄청 차가워. 참고로 지금 온도가 보니까 밤에 한 4도, 3도까지 내려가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